아, 새해 벽두라서 어, 가셔야 할 곳도 많고 오라는 데도 어, 많으실 텐데 우선순위를 기꺼이 조정해 주시면서까지 또 오늘 저녁 신년 하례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교협 회원들, 또 교계 지도자 여러분, 또 뉴욕의 자랑인 뉴욕 장로 성가단과 또 권사 합창단, 또 한인동포의 발전을 위해서 늘 애쓰시는 우리 정치인들, 또 한인 회장님을 비롯한 커뮤니티 리더들, 그리고 언론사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오늘 말씀을 전해주신 우리 이풍삼 목사님, 아, 정말 저를 위한 설교 말씀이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우선 함량 미달, 바로 접니다. 아, 저는 회장이 되고자 하는 마음도 없었고 기대도 없었고 준비도 없었고 석 달 전까지만 해도 그랬습니다. 준비 안 된 회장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아무나 설 수 없는 자리에 또 세워주셨고 순종하는 마음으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런 저에게 또 하나님께서 갈 길을 밝히 보여주셨는데 코드대로 했더니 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일월은 두 얼굴을 가진 야누스라는 신의 이름에서 비롯됐다고 하죠. 야누스 신의 얼굴을 보면 한 머리는 하나인데 얼굴은 두 개로서 각각 반대 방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눈을 부릅뜨고 있고 양손에는 한쪽에는 몽둥이가 또 다른 한쪽에는 열쇠가 들려져 있습니다. 몽둥이는 쫓아낼 때 쓰는 것이고 또 열쇠는 열 때 사용하는 것이죠. 그래서 지난 날은 쫓아내고 또 새날은 열고 받아들이는 이런 양면성을 가진 달이 바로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일월입니다. 지난 두 달 동안 교협을 섬기면서 많은 분들의 그 시선을 느낍니다. 하나는 걱정이고 다른 하나는 기대입니다.
그래서 걱정과 염려를 어떻게 하면 몽둥이로 쫓아낼 수 있을까? 그리고 많은 분들의 기대와 또 그 속에 담겨진 안정과 변화를 어떻게 열어갈 수 있을까? 늘 주님께 간구하고 있습니다. 우리 열쇠로 열어야 할 것이 무엇일까? 저는 교회도 그렇고 교협도 그렇고 하나님 보시기에는 하나의 큰 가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린이도 중요하고 청소년도 중요하고 또 작은 교회도 중요하고 또 중형 대형 교회도 또 하나님 앞에 중요하다고 봅니다. 특별히 우리 뉴욕 교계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이제 소형 교회입니다. 얼마나 많은 애로가 많겠습니까? 작은 교회를 잘 보듬으면서 한 해를 섬기려고 합니다. 또 우리 어린이와 청소년, 특별히 할렐루야 대회를 우리가 정성껏 잘 준비해서 정말 아이들이 주인공이 되고 청소년들이 정말 마진이 아니라 변두리가 아니라 중심으로 들어오는 그런 대회로 잘 가꾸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 장년들의 할렐루야 대회, 지금까지 우리 선배들이 참 아름답게 잘 가꾸어 오셨습니다. 그런데 해가 갈수록 여건은 어려워집니다. 왜냐하면 일 세들만의 위주로 그렇게 진행되어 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일 세 플러스 일 점 오 세, 그래서 명칭을 이 점 오 할렐루야 대회로 이렇게 해서 우리 한국어를 사용하는 젊은 세대들이 할렐루야 대회에 또 함께 참여해서 일 점 오 세 강사들이 전하시는 아주 엣지 있는 그런 말씀과 함께 또 우리 젊은 세대들의 마음을 이렇게 공감을 자아내는 그런 찬양팀을 잘 꾸려서 정말 일 년에 한 번 있는 이 할렐루야 대회가 많은 우리 한인들이 함께 모여서 또 은혜 받는 그런 축제로 섬겨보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또 분야가 하나 있죠. 우리 장로 총대권을 회복하는 일과 또 지난해에 징계를 받으신 목회자들에 대한 그런 해벌 문제입니다. 사실은 이 문제를 오늘 신년 하례식 전에 좀 이렇게 해결해 보려고 우리 임원들과 함께 의논을 하였고 또 임실행위원회를 어, 가지려고 공고를 어, 했었습니다. 아마 우리 회원교회 회원들은 공문을 받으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 작년도 총회 회의록을 다시 검토하는 과정에서 어, 이것은 총회에서 결정했기 때문에 이것을 풀려면 임시총회 혹은 정기총회를 통해서만이 해결할 수 있음을 나중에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우리 교협의 임원들 대부분은 교협이 빠른 시간 안에 대화합을 이루고 또 새로운 출발을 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신년 하례회를 마치면 조속한 시일 내에 우리가 임시 총회를 열어서 우리 장로님들의 또 총대권을 회복하는 일과 그리고 우리 몇몇 징계받은 목회자들을 우리가 함께 끌어안고 또 함께 나가는 그런 일들을 위해서 논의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우리 한국 속담에 빨리 가려면 혼자 가라, 그러나 멀리 가려면 함께 가라 하는 말이 아, 있습니다. 아, 이 목회의 여정은 또 어, 교협이 가는 길은 어, 짧은 길이 아니고 또 먼 길임을 잘 알고 있습니다. 혼자 가지 않겠습니다. 우리 목사회와 또 장로회 연합회, 또 우리 한인회와 또 각 직능단체, 또 우리와 함께 살고 있는 여러 커뮤니티 리더들과 손에 손을 잡고 아름다운 관계를 유지하면서 함께 가도록 잘 섬겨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귀한 시간을 내주셔서 신년 하례에 와주신 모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 앞으로 남은 순서들 빠른 시간 안에 잘 마치시고 오늘 정성껏 또 음식도 준비했습니다. 아, 맛있게 또 드시면서 서로서로 좋은 교제를 나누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에게 한번 늦었지만 또 새삼스럽게 우리 인사 한번 나누겠습니다. Happy New Year. 감사합니다.